우리 박현숙 권사님의 또 이런 말씀 묵상을 우리 함께 듣게 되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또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이 말씀 속에 정말 담겨져 있는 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복선이 깔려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일전에도 말씀을 묵상을 한 것처럼 이스라엘 앞에 곧바로 임박하게 된 그런 여러분 그들의 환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환난에서 여러분 이제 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에이디 삼십일 년 혹은 삼십삼 년에 여러분 이제 십자가를 지게 되시는데 이때로부터 대략 한 어, 삼십 한 팔 년 혹은 삼십칠 년 혹은 삼십구 년 여러분 그때에 여러분 디도에 의한 티투스에 의한 여러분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침공이 있고 어, 반란에 있었던 모든 어, 여러분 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여러분 그 많은 유대인들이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제 그때 어, 이 예루살렘 성전도 여러분 어, 불타게 되는 여러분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학살을 당하게 되는 여러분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어, 지난 주일의 말씀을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전해드린 것처럼 그 역사적인 정황이 한편에 깔려 있고 또 다른 복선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마지막 환난에 대한 말씀이 여러분 또한 본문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는 어, 이와 같은 어, 일을 너희가 듣겠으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또 모든 일의 끝에 대한 말씀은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이 동시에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여러분 이렇게 복선으로 깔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 크리스찬들의 어, 이 그 환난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이고 그리고 그 환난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하며 살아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게 하시고요. 또한 두 번째로 또 마지막 때가 임박하게 되었을 때 그때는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여러분 이 두 가지를 여러분 묵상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어, 여러분 우리의 시대가 결단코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래서 우리의 시대에도 항상 이 복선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 시대에 우리가 지금 당면하고 있는 어려움, 또 우리만의 핍박, 또 우리만의 어떤 상황과 context에서 당하게 되는 어려움에 대한 말씀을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보기도 하면서 또한 동시에 장차 어느 순간엔가 주께서 오신다고 말씀하시는 그때가 다가올 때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준비가 되어져 있어야 하는 여러분 이 두 가지 말씀을 동시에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야기하기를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은 스룹바벨에 의해서 두 번째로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이 여러분 그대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헤롯 당시에 여러분 이 성전을 다시 재건축을 했습니다. 뭐 이것을 확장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분명 그 사이즈는 여러분 스룹바벨 성전보다, 여러 포로들이 와서 지은 그 성전보다 그 터도 더 커지고 그리고 더 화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성전은 결단코 그렇게 기뻐하시는 성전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과 또 거기에 있는 그 모든 그, 그 어떻게 보면 구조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떻게 보면 성막 중심으로 성막에 있는 많은 것들을 그대로 모형으로 가져온 솔로몬의 성전과도 너무나 달랐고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열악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영광으로 채워주셨던 여러분 스룹바벨의 성전과도 너무나 관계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 예수님 당시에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에도 보면 이 재건축에 대해서도 여러분 간략하게 헤롯에 의해서 여러분 다시 건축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그 기록에 따르면 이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장성하셔서 완공되어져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이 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한 성전이 당연히 아니고 헤롯은 로마 황제에게 잘 보이려고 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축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냥 정치적으로 왕권에 의해서 움직이는 나라가 아니라 종교적인 신앙에 의해서 움직여졌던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더 잘 통치하기 위한 수단으로 여러분 이 성전을 다시 지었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그 과정에서 많은 제사장이 이 집권자들과 결탁했던 그런 부패의 상황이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또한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 그때 당시 유대 지도자들에 대해서 외식하는 자라고 또 그렇게 강력하게 비판을 하시고 또 회개를 촉구하셨던 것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예루살렘 성전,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의 겉의 화려함과 아름다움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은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시면 우셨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 지난주 말씀의 묵상이었죠. 그러면서 여러분 예수님은 그 가운데 변하지 아니하는 사람들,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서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또한 똑같이 성전에 대해서 자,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확답하여 주시기를, 이제 이 성전이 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여러분 무너지게 될 것을 여러분 예수님께서 선포하셨고요. 그리고 이것은 그 말씀대로 분명히 또 이루어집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이 사람이 그 얘기를 듣자 예수님께서 묻는 거예요. 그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고 한다면 그 전에 일어날 징조가 무엇입니까? 라고 여러분 묻게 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시작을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말씀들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에는 무엇이 먼저 일어나느냐? 첫 번째는 여러분 미혹하는 자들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라 라고 말을 할 것이다 라는 것. 즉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내가 예수다, 내가 제이의 예수다, 내가 예수의 영을 가지고 온 예수의 영을 이어가는 사람이다, 뭐 등등의 여러분 여러 가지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이와 같은 사람들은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에도 많이 있습니다. 어, 자기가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뭐 구원의 사역이 미완성이기 때문에 자기가 예수의 영을 받았고 그 사명을 완수하러 왔다든가, 아니면 뭐 예수님께서 보내신다고 하신 보혜사 성령이 자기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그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간다든가 뭐 이런 이야기라는 온갖 수만 가지의 이단들이 여러분 굉장히 많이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보면서 여러분 참 우리의 시대가 어쩌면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마지막 날은 여러분 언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이 야 그렇게 멀지만은 않을 것 같다. 누가 말하는 것처럼 뭐 오십억 지구 역사 속에 몇 억 년 뒤에 있는 그런 일은 아닐 것 같다. 정말 언제든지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이 시대가 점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보다는 악으로 채워져 가고 있고 점점 더 악해져 가는 것을 보면 또 처처에 기근이 있고 또 처처에 재난이 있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모습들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것을 보면 아 주님의 나라가 점점 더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은 확실하게 듭니다. 여러분 이, 이 정도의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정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얼마나 더 큰 재난이 와야 될까? 얼마나 더 큰 전쟁이 일어나야 될까? 얼마나 더 많은 민족들이 서로 상해하는 일이 일어나야 될까? 그래서 그때가 점점점 다가오는 여러분 그 시기를 이 정도로 보면서 깨달을 뿐이지 이것이 마냥 멀리 있는 일만은 아닌 것 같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과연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곳곳마다 난리와 소요가 일어나야 한다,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일어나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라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요즘 금요일마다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는데 이제 이번 금요일에는 우리가 이제 초대교회 말씀을 이 장부터 시작을 합니다만은 그 말씀들이 끝나면서 요한계시록에 시작되는 말씀들이 바로 이 재난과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기본적으로 일곱 개의 인과 일곱 개의 나팔과 일곱 개의 대접에 대한 심판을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것이 하나하나 떼어지면서 또 나팔이 하나하나 부러지면서 또 대접에 있는 것이 이 땅에 쏟아지면서 여러분 거기에 나오는 내용들이 다 이런 기근과 심판과 재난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와 같은 말씀들을 보면서 아, 우리의 시대가 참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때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여러분에게 이렇게 일어나 깨어나도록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동시에 이중적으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가 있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은 다 여러분 징조라 말씀하셨어요. 아, 이런 일들이 있으면 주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같이 우리에게 복된 일보다는 여러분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죠. 특별히 전염병도 일어난다고 말씀을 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아, 이 전염병도 마지막 때는 하나의 징조구나라고 깨닫게 되고, 우리가 얼마 전에 코로나를 이렇게 겪게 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때 이후로 큰 두려움이 하나가 더, 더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야, 이제 만약에 어떤 이 코로나와 같은 대, 전 세계적인 전염병이 일어나는데 만약 치사율이 높은 전염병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라는 그런 두려움. 여러분 그 전염병 하나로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들이 엄청 많이 달라졌잖아요. 막 비대면으로 하기도 하고 뭐 재테크를 하기도 하고, 또 그래서 많은 가게들이 문을 닫게 되는 상황도 벌어지게 되고, 평소에 늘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만나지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도 우리가 다 경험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서 정말로 아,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 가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막연한 또 다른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생겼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일들 사실 뭐 기근들, 뭐 전쟁들, 또 환란들, 또 이런 전염병까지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어떤 일개 개인의 힘으로 이걸 막아낼 수 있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 이거를 피하겠다, 이거를 안 일어나게 만들겠다는 여러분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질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한 명의 신앙인으로서, 한 명의 기도자로서, 또 한 명의 하나님의 제자로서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어떠한 복음을 전파하게 될지를 고민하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일들이 있을 때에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느냐? 심지어 붙잡히게 될 것이고 또 거기에서 심지어 너희 중에 몇몇은 죽게 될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핍박의 시대도 분명히 다가올 것을 말씀을 해 주고 계셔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때 그때에 무슨 말을 할 건지 변명, 어떤 변명을 하면서 대답을 할지 염려하지 말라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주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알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인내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이 될 것이라고 그 인내로 영혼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흔들리지 아니하는 견고한 믿음, 그리고 어떤 환난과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변절하지 아니하는 신실한 믿음. 여러분 그 믿음으로 우리가 여러분 우리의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는 여러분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그 신앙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까 드렸던 그 말씀을 여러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면 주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처럼 확답을 해 주시는데요. 우리 함께 읽을 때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릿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 마지막 세대, 여러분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굉장히 비정한 세대인 것 같아요. 친구가 친구를 넘겨주고 심지어 가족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 나를 낳아준 부모가 나를 넘겨준다. 여러분 이것은 넘겨준다라는 것이 그냥 뭐 평안한 상태가 아니라 감옥에 가게 만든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 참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다고 하는 것은 정말 비, 비, 비정한 세, 세상이 된다라는 것이고 참 이런 세대에 어떻게 살아갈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가장 기본적인 사랑의 관계들이 다 무너지고 끊어지는 세대. 정말 사랑해야 되는 사람들이 서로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참 너무 비참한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생애가 되든 혹은 우리의 다음 언젠가의 미래가 될지 이와 같은 일들이 분명히 벌어질 것이라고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에 예표가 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를 들면 바로 출애굽의 역사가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여정의 예표가 된 것처럼 저 예루살렘이 그들의 불순종으로 당하게 된 티투스에 의한 여러분 이 예루살렘 점령의 사건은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여러분 환난에 대한 예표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당하게 되는 모든 어려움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언젠가 언젠가 그 주님의 나라가 도래하게 될 때에 분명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신앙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그 신앙을 아, 나중에 그때가 되면 준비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아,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 우리 때에 그 마지막 때가 도래하지 않는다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 그러나 혹 우리 때에 그런 일이 정말로 주님의 나라가 가까이 와서 주께서 오신다고 이 마지막 징조들이 또 요한계시록에 있는 징조들이 막 다 보여지기를 시작을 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굉장히 구체화되고 그 정도가 명확해진다고 한다면 여러분 나중에 가서 준비하게 되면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어, 슬기로운 여러분 다섯 처녀는 여러분 여분의 기름을 미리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신랑이 온다고 그 소식을 알리게 될 때에 오는 신랑을 맞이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어리석은 다섯 처녀, 신랑이 더디 올 거라고 생각했고 그날에 여분의 기름이 없었습니다. 신랑이 온다고 하는 소식을 듣자 그때 부랴부랴 자기의 또 다른 우리 같이 있었던 동료들에게 구하여 보지만 얻을 수 없고 다시 그것을 사러 마을로 내려가지만 그렇게 해서는 이미 잔치에 늦어지게 되어서 여러분 내쫓김을 당하게 되는 사건을 보면서 아, 이 마지막 때는 지금 우리가 준비할 수 있을 때 준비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이라고 하는 우리의 이 시간은 여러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와 우리의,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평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적 자산이자 준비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 한 푼이라도 경제적으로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교를 보내주고 선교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것 또한 여러분 우리에게는 무엇인가 영적으로 끊임없이 저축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믿음 안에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더 기도로 쌓고 더 예배로 신실해지고 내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또 아직 내가 누군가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여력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선교와 봉사와 여러 가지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나누어 주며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